안녕하세요. 홈생홈사 <laughs> 마팀장 김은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 저 이 집 보고 나 여기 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영상 찍으면서 나 여기 살고 싶다라고 한 적은 사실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정말 나도 정말 돈이 있어서 여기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특히 이곳 같은 경우는 딱 4인 가구가 살기 굉장히 안성맞춤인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총 15세대로 들어오는 곳이고요. 여기는 가격이 9억 중반부터 10억 중반까지 나와 있는데요. 대지와 건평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 차이가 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개별 정화조를 이용해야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경기도 광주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예약까지 하면서 찾아가야 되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화담숲이라는 곳인데요. 곤지암 리조트가 여기서 자차로 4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또 할인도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 거기 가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색색 다른 풍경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지인들 오시면 꼭 제가 화담숲에 모시고 가거든요. 그만큼 집에 누군가가 놀러 오면 화담숲까지 가셔서 골프장부터 화담숲까지 있으니까 지인들 놀러 오셨을 때 구경시켜드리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이 온통 숲세권인데 여기서 자차로 4분에서 7분만 나가시면 초중고등학교 모두 다 있고요. 자차 7분 정도면 초월역 그리고 곤지암역 두 곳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판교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이곳은 꽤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차 5분 이내에 큰 마트도 4군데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실거주하시기 괜찮은 현장이고요. 집 인테리어가 정말 예쁘고 특히 마스터룸이 어떤 여성분이든지 탐이 나실 만한 그런 공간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부터 내부와 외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단지 내 도로고요. 단지 내 도로 6m로 되어 있어서 차량 양방향 소통하시기 편리하고요. 여기 보시면 회전 교차로로 <laughs> 마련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더 좋았던 점이 하나가 더 뭐가 있냐면 이렇게 인도 공간까지 마련해 주셨다는 점. 그래서 차량 올 때 여기는 인도 공간이고 이쪽은 차량 공간이 확실하게 나뉘어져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참 좋았고요. <laughs> 일단 좀 그리고 동간거리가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개방감이 훌륭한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먼저 잔디마당부터 살펴보고 가실게요. 이곳이 잔디마당인데요. 잔디마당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죠. 이 정도 크기면 우리 강아지 충분히 뛰어놀 수 있어요. 노즈워크 하기 딱 좋은 그런 정원 사이즈입니다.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그리고 이쪽으로는 데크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거실에서도 입출입이 가능하시고 여기가 식탁 공간 있는 자리인데 식탁 공간에서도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부동수전도 마련되어 있어서 잔디 관리하시기에 어려움이 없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네, 외관 한번 살펴보고 가실게요. 3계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외관은 사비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원 공간이 딱 이 공간만 있는 게 아니에요. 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고요. 밑에도 다 보도블록으로 잘 깔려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에다가 주차하시고 남은 공간 또 잔디 마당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다가는 텃밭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럼 제가 안에 들어가서 내부 공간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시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전시 사이즈 굉장히 넓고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좌측편에는 신발장 5칸, 그리고 가운데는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저는 이 우측에 있는 공간이 당연히 그냥 신발장인 줄 알았는데 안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안쪽에도 이렇게 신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보일러실. 잔진 보관하시기에도 충분하실 것 같고 신발 정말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laughs> 마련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세요? <laughs> 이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정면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 공간마다 수납 공간을 조금 많이 설치를 해주신 것 같아요. 제가 뒤쪽에 있는 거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거실이 굉장히 크진 않는데 딱 알맞게 잘 마련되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의 거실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소파 이렇게 기역자로 배치하셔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층고가 5m 33cm나 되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훌륭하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우측으로 있는 창이 쭉 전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이쪽이 지금 보니까 남향인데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채광 하루 종일 따뜻하게 잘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벽은 전체적으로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는데 너무 도배가 <laughs> 잘 돼서 저는 순간 도장 마감인 줄 알았습니다. 바닥은 모두 원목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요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3구 가스 쿡탑이 마련되어 있고 위쪽에 후드 마련되어 있고요. 싱크볼, 별다른 좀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냉장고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냉장 보관이 필요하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오라고 써있는 식품들은 이쪽에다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라면, 번데기. <laughs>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6인용 식탁을 두어도 넉넉할 정도의 식탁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식탁 등은 따로 없고 모두 직부등 은은하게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테라스를 오가실 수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면서도 바깥 풍경 구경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그리고 게스트 욕실 이렇게만 마련되어 있거든요. 제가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욕실은 중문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우측편에 있거든요. 욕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세면대도 조금 남다르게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일체형 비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출하고 들어오자마자 손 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대에 참 좋은 것 같아요. 1층의 모든 공간을 살펴보셨고요. 그럼 제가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시는 계단은 여기 바닥이 다 도장으로 처리되었다고 하네요. 네, 2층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시자마자 이렇게 수납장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 이쪽에서 여기 아까 오픈형 복층이라고 했잖아요. 복층을 밑에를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TV 뭐 보고 있는지 감시하기 딱 좋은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훌륭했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창 공간이 있어서 개방감 충분히 더해준 것 같습니다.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살짝 비가 올락 말락 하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집안이 밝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2층에는 방이 2개 있고 욕실이 있는데 먼저 동선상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욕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욕실은 여러 명이 함께 생활하는데도 불편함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일단 세면대가 외부로 나와 있어요. 여기서 세안하시고 하실 수 있고요. 밑에 이렇게 하부장에 수납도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 거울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 한쪽 편에다가 화장품 놓고 화장대 대용으로 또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오롯이 샤워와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좌측에는 샤워 공간이 벽 배관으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고급 주택답게 마감을 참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욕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없죠? 변기가 <laughs> 없죠. 변기는 바로 왼쪽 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롯이 용변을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2층에 방이 2개 있다고 했잖아요. 이 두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각자 내가 지금 뭘 해야 된다 할 때 동선에 구애받지 않고 세안하실 분, 샤워하실 분, 용변 보실 분 따로따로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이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안쪽에도 스프레이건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일체형 비데도 시공되어 있었습니다.
이쪽에도 따단! 세탁실이 여기에 있었네요. 저는 너무 깔끔해서 보이지 않았는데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 들어오는 공간 마련되어 있었네요. 아무래도 여기 실거주하는 곳이 2층과 3층이다 보니까 일부러 이렇게 2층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해 두신 것 같아요. 그러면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 나 <laughs> 이 방 보고 이런 방에 내 자녀가 살면 얼마나 아이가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게 DP해 놓으신 것 같아요. 물론 DP는 옵션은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좌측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귀엽죠? <laughs> 진짜 내가 아이면 꿈꿀 만한 그런 방의 DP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아파트의 중간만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싱글 침대와 이렇게 책상 공간, 반대편에는 옷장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옷장보다는 조금 더 키 큰 붙박이장을 시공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각방 보일러 조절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 방 가보실게요. 농구를 좋아하는 <laughs> 남자아이의 방으로 컨셉을 잡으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책상 두실 수 있고 침대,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자녀의 방으로 사용하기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층 공간 모두 다 살펴보셨고요. 이 집은 특이하게 3층에 마스터룸이 있거든요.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보시도록 할게요. 3층은 들어오자마자 문이 있어요. 어머, 어서 오세요. 내 방이에요. <laughs> 3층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3층이 전부 다 마스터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구나 꿈꾸는 그런 안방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는 이 강아지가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순간 깜짝 놀랐어. 요것만 이렇게 딱 똑 떼가지고 혼자 살아도 되겠다. 부부가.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침대를 놓는 이 공간뿐만 아니라 이 반대쪽에도 보시면 소파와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넓이가 굉장히 넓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공간에는 화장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화장대 공간이 이미 마련되어 있어서 그만큼 넓이가 굉장히 넓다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방 안에 침대도 있고 소파 놓을 자리도 있고 화장대 공간도 있고, 진짜 여성분들이 이 집을 보시면 모두 다 그래, 안방은 이래야지 라는 생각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불투명으로 짜잔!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전체적으로 우드톤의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예쁜 옷들 걸어놓고 외출 준비하시면 어떤 기분 들 것 같아요? 내가 연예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laughs> 들 것만 같은 그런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아, 정말 좀 이렇게 안방 공간이 여심을 딱 잡을 수밖에 없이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오실 때 보시면 여기 깨알, 여기는 정말 공간 공간마다 수납 공간을 잘 마련해 주신 것 같아요. 그죠? 여기다가도 잔짐 보관하실 수 있고요. 안방도 2층에 있는 욕실처럼 공간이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남편이 뭐 샤워를 할 때 나는 용변을 본다던가 이렇게 아침에 준비할 때 서로 다른 동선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데요. 바로 뒤쪽에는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에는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스킨로션 여기 위에 놓고 얼굴 세안하고 빨리 물기 마르기 전에 수분 보충해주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좌측에는 아메리카 스탠다드 <laughs> 어? 그리고 좌측에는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의 일체형 비데가 시공된 변기 마련되어 있고 이렇게 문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2층에 있는 욕실 공간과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되세요. 좌측편에는 샤워기, 그리고 우측에는 욕조 마련되어 있어서 반신욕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왜 이 안방이 더욱 마음에 들었냐, 정말 이거는 부부만의 공간이다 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 에어컨 있는 걸 말을 안 했네. <laughs> 여기 테라스 너무 좋죠, 여러분. 정말 좋아요. 정말 좋다는 말 외에는 별로 나오는 말이 없네. 이렇게 야외 가구 두고 이제 신랑이랑 와인 한잔 하면서 오늘 하루 일과를 얘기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진짜 이게 바로 힐링이지. 아, 너무 좋다. 어떡하지?
맞아요.
여기서 진짜 맥주 한잔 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매일 먹고 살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매일 술 먹고 살찔 것 같은? 아, 정말 너무 좋다, 여기. 아, 벌써 다 봤네요. 나 오늘 조금 신나게 설명한 것 같은데 제 말투가 조금 지루해요, <laughs> 여러분. 근데 나름 이 지루한 말투가 좀 신이 나서 촬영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은 자녀 두 분이랑 부부가 네 식구가 함께 살면 딱 맞는 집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동네가 너무 좋아해요. 이 동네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사실 이 동네에서는 제법 높은 가격대긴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